어, 주생전에 지금 갈매기 떼인지 기러기 떼인지 아니면 가마우치인지 모르는 새떼들이 지금 뭐 굉장히 많습니다. 예. 정말 어떤 자연의 신비의 세계고요. 오, 우, 우, 또 어떤 새들이 날아왔습니다. 예. 자연은 신비하고요. 우리 주식시장 좀 때도 좀 힘들어도 뭐 이런 어떤 자연의 가찬을 통해서 어, 잠시나마 근심 걱정은 잊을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좋은 기업은 올라갑니다. 어, 좋은 기업은 정말 어떤 팔고 주가가 날아가는 꼴을 안 보기 위해서는 항상 보유하는 생각, 위대한 기업이라는 어, 그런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기러기인지 갈매기인지 가마우치인지 모르겠지만 어, 이런 어떤 서식지를 발견했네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뿅.